드디어 왔구만. 드디어 왔어. 그 호날두는 애초에 1카 매물도 많이 없어갖고, 수아레즈는 매물도 많이 나오는데. 아, 씨발, 제물만 하면 왜 그러는 거야. 아, 이거 붙어갖고 애매하게 됐네. 아, 7카가 이렇게 잘 붙는다고? 아이, 구라치지마, 진짜. 아, 또 지랄, 또 지랄. 진짜 장난하나. 한국 가면 로드랑 술 마시기로 했으니까 서울 올라와라. 저랑요? 아, 지랄하지마. 4장 중에 3장이 붙는 게 씨발 이게 말이 되나, 진짜. 재물이. <coughs> 아니, 이거. 아니, 또 억까하네. 아, 나 진짜. 지랄! 제물만 하면 씨발, 진짜. 날도 아직 안 조졌습니다. 아, 나 이 새끼 조져버리겠네. 아니, 쓸데없는 데다 돈을 얼마나 쓰는 거야. 이렇게 제물 안 했지. 이거 쓸 돈으로 차라리 호날두랑 수아레즈 재료값 더 썼지. 실강자 왜 제물하냐고요. 하도 터져가지고. 와, 씨발! 병신 같은 개새끼들 진짜. 아니, 제물 슈발 뭐야 이게.